2017년 미국 텍사스. 경찰서로 한 통의 신고전화가 걸려옵니다. 제보자는 really 한 커플이 악랄한 계획을 짰고 이를 곧 실행할 예정이라는 것이었죠. 그 커플의 정체는 바로 서로 나홉살의 레온과 마흔여덟 살의 발레리였습니다. 두 사람은 조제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함께 동거하며 결혼을 생각할 만큼 깊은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Leon Jacob and Valerie McDaniel wanted to start a life together, but there were two things standing in their way. 두 사람이 그린 핑크빛 미래를 가로막는 장애물은 바로. 레온의 ex 메건과 발리의 ex 맥. 뭐라는 거예요? 불륜이네. 아이구야. 레온에게는 3년간 교제한 여자친구 메건이 있었고. 발레리에게는 결혼한 지 17년 된 남편 맥과 8살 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발레리의 반항과는 달리 딸에 대한 양육권도 뺏기고 17억 원의 이자료까지 지불해야 할 위기에 처합니다. 남편 죽였네. 배오는 여자친구 매건과 소송 중이었습니다. 어떻게 so 둘다 법적으로 소송 중일 수가 있지? 알레리와 레오는 자신들의 앞날에 방해가 되는 두 사람의 존재가 달갑지 않았습니다. 뜻이 맞은 두 사람은 이를 해결할 방법을 떠올렸고. 이를 실행하기 위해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계획은 바로 바로 청부였습니다. 외원과 발레리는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줄 청부업자를 찾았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제보자가 경찰에 신고한 것이었죠. 텍사스 주에서 청부는 준하는 처벌을 받을 만큼 중대한 범죄였기 때문에 경찰은 먼저 두 사람의 청부 계획이 사실인지 확인해야 했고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수사를 진행합니다. They assigned Sergeant Javier Duran to investigate the case. 경찰은 해군 특수부대 출신의 살인청부업자로 신분을 위장해 레온에게 접근하는데 성공합니다. 다행히 지금은 어떠한 사건도 발생하지 않은 거잖아요.

위장 수사로 두 사람의 이야기 사실임을 확인한 경찰은 이들을 검거할 체포 작전을 세웠습니다. 경찰이 범인들의 청부 혐의를 입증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의 살인 청부 혐의를 입증하기 위해선 두 가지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Leon Jacob needs to tell me that he wants somebody killed, and I also need him to pay me. 케이비 돈을 받은 게 증거인데 그 돈을 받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지. 이제. <목소리> 앞서 경찰은 살인 청구를 의뢰하는 녹취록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살인 청구업자로 위장한 경찰이 며칠 뒤 다시 한번. 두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할인청구업자를 위장한 경찰은. 할인을 청구한 사람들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정부에 대한 대가를 모두 받아냅니다. 경찰은 어떻게 두 사람에게 의심을 사지 않고 증거를 확보할 수 있었을까요? 범행 대상이었던 맥과 매건의 긴밀한 협조가 중요했습니다. 맥과 매건이 치를 당한 척 범행 현장을 꾸민 뒤 사진으로 찍어 범인들에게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참 정말 이 대가가 천삼백만 원 하, 정말 저들에게 또이 사실을 알린 거네요 어쨌든 안심한 놈들이에요 저 남자 여자 할거없이 아, 안심하고 아니 그러고 저게 생각처럼 그뭐 살인 사람 죽이는 게 그렇게 쉬운 일입니까? 근데 뭐온 동네 방네 전화해 가지고 알아보고 거기서 누가 뭐 아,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거 자체가 그냥 뭐라고 할까? 좀 아, 많이 어, 아, 덜 떨어지는 그런 것들이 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목소리> 모든 증거를 확보한 경찰은 곧바로 범인들의 집으로 출동했습니다. After telling Leon that Megan had to be murdered, we came up with the decision 알레리는 남편 메이길 사망 소식에 논란 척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고. 범 인들 의 반응 을 잠시 지켜 보던 경찰 은, 이집에온 진짜 목적 을 밝혔 습니다. n 경찰은 레온과 발레디를 살인 청부혐의로 즉시 체포했습니다. 그안 하네. 살인 청부 혐의로 체포된 두 사람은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발레리 맥니 was found dead at the Willow Wicks Condominiums. 발레리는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잡혀갔다 풀려난 거예요? 재판을 기다리면서 아마 분석사가 진행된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레온만이 재판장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얼굴에선 발레리의 죽음에 슬퍼하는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참... 여자가 다 하자고 했다고 하겠지. 그러겠네요. In fact, offer up this plan instead, right? It's not my proudest moment to hear myself say something so absurd. Were you planning on getting the potassium? No. I felt a lot of pressure from them to sort of commit to this idea of killing people, and that was never my intent. 레오는 범행을 합리화하고 자신을 변론하는 것이 더 중요한 듯 보였습니다. 정말 사지 못시키는군요. 그 뻔뻔한 태도에 분노한 피해자들은 직접 재판의 증인으로 나섰습니다. I was terrified. I did everything I could to stay away from him. That if they would have been successful, Nally would have not had any parents. 그다음에 내용은 결국 30년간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어, 세네 딴 데보다 조금. 어? 지금까지 자신들의 삶에 방해된다는 이유만으로. 여자친구와 남편을 살해한 파렴치하고 뻔뻔한 악마 커플의 사건이었습니다.